아띵이 친구들 안녕! 오늘은 개구리 워크북에 있는 개구리 한살이 대문 닫기 카드, 파리 먹는 개구리 팝업 카드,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우선 개구리 자연관찰북을 소개할게요. 먼저 스티커 활동으로 개구리 몸에 대해 알아보아요. 개구리의 손에는 물갈퀴가 있어서 자유롭게 헤엄을 칠 수 있답니다. 종이에 내 손을 따라 그리고 물갈퀴를 그려 색칠하며 꾸며볼까요? 개구리와 두꺼비의 차이점을 알아보고 동그라미를 그려보세요. 독이 있는 개구리는 몸이 화려하게 빛이 난답니다. 나만의 독개구리를 색칠해볼까요? 개구리와 두꺼비 다른 그림 찾기, 개구리 먹이 사다리 타기, 개구리 서식지 숨은 그림 찾기 활동은 다 했나요? 자, 그럼 개구리 한살이 대문 닫기 카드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우선 십일 쪽의 카드 도안을 뜯어주세요. 개구리 한살이를 알아보며 예쁘게 색칠해주세요. 색칠이 끝나면 점선을 따라 밖으로 안으로 안으로 밖으로 접어주세요. 양쪽 끝을 잡고 쭉 펼치면 개구리 성장 과정이 짜잔! 완성이랍니다. 그럼 다음으로 개구리 팝업 카드를 만들어 보아요. 먼저 십삼 쪽과 십오 쪽 도안을 뜯어주세요. 개구리 혓바닥을 반으로 접어 풀칠한 뒤 붙여줍니다. 개구리 몸통과 십오 쪽의 팝업 카드 배경을 똑같은 방향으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개구리 몸통의 입부분에 점선을 확인하였나요? 점선을 따라 선생님처럼 안과 바깥쪽으로 접어 입체적으로 만들어주세요. 팝업 카드 배경에 개구리를 풀칠하여 붙여주세요. 만들어둔 혓바닥에 파리 스티커를 붙이고 양면으로 접어줍니다. 풀칠하지 않고 비워둔 곳으로 혓바닥을 넣으면 완성이랍니다. 카드를 접었다 펴고 혓바닥을 당겨보며 사냥놀이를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폴짝폴짝 뛰는 개구리를 만들어 볼까요? 우선 개구리 몸통과 얼굴을 뜯어주세요. 몸통의 점선을 따라 밖으로 안으로 접어주세요. 개구리 얼굴을 붙여주면 완성이랍니다. 손가락 끝으로 개구리를 통통 튕겨보세요. 개구리가 폴짝폴짝 잘 뛰어다니죠? 개구리 워크북까지 즐겁게 활동하였나요? 그럼 안녕!